자, 그럼 구글 홈미니의 마지막 매력 발산 타임! 와! 아무리 좋은 거라도 비싸면 매력 뚝 떨어지잖아요. 정가 59,900원 구글의 홈미니를 39,600원. 얼마라고요? 39,600원! 단, 스카이라이프에서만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. 그래서 한 달에 얼마냐고요? 부가세까지 몽땅 포함! 월 1,100원만 추가하면 구글 홈미니를 득템하실 수 있고요. 게다가 지금 가입하면 유튜브 프리미엄 이용권까지. 어? 근데 아직 마음을 못 정하시겠다고요?
이건 비밀인데요. 인터넷 TV 결합 가입 고객은 구글 홈미니가 무료래요.
이 정도면 매력 발산 제대로 했죠? 응? 자, 그럼 오늘 배운 skylife AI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첫 번째, 구글 홈미니는 뭐다? 작지만 놀라운 능력을 지닌 AI 기반 음성인식 스피커다. 두 번째, 그럼 skylife AI는 뭐다? 글로벌 넘버원 구글과 스카이라이프가 만나 탄생한 만능캐, 사기캐다. 와! 빡! 세 번째, 그럼 이걸로 뭘 할 수 있다? 말 한마디로 다양한 방송 서비스를 누리는 건 물론 22개 언어가 가능한 똑똑한 개인 비서 역할에 미니멀하고 세련된 디자인까지 갖춘 매력 덩어리다. 마지막, 이 모든 걸 얼마에 누릴 수 있다? 한 달 1,100원에 누릴 수 있다. 와! 야! 스카이라이프와 구글이 함께하는 스마트 라이프. 절대 놓치지 마세요. 안녕!